책이나 그림은 없었고 침대 대신 꼭 선실처럼 벽 속에 마련해 놓은 잠자리가 있었다. 천장에는 양파를 엮은 줄과 햄이 매달려 있고 벽에는 고무장화, 방수포, 손도끼, 큰 가위, 삽, 모종삽, 회 반죽을 나르는 도구들, 낚싯대, 어망, 자루 같은 것들이 비스듬히 놓여 있었다. 또 식탁 위에는 거칠지만 깨끗한 식탁보가 깔려 있었다. 프라이팬이 때마침 달구어져 지글지글 소리가 날 때에 피터와 비버씨가 물고기를 들고 들어왔다. 물고기는 벌써 비버씨가 밖에서 칼로 배를 따 깨끗하게 손질을 끝낸 상태였다. 여러분은 막 잡은 생선을 튀길 때 얼마나 맛있는 냄새가 날지, 배고픈 아이들이 물고기가 다 튀겨지기를 얼마나 애타게 기다렸을지, 그리고 비버씨가 이제 다 돼갑니다 하고 말할 때까지 아이들이 얼마나 더 심하게 배가 고팠을지 상상이 갈 거다. 로시가 비버 부인을 도와 송어를 요리하여 내놓는 동안 수잔은 감자를 건져내어 물기를 싹 가신 다음 다시 빈 냄비에 담아 레인지 옆에 두었다. 잠시 후 모두들 간이 의자를 끌어다 앉으며 먹을 준비를 했다. 비버씨네 집에는 불가에 있는 비버 부인의 흔들 의자를 빼면 세 발짜리 간이 의자밖에 없었다. 아이들에게는 크림이 듬뿍 든 우유가 한 주전자 있었고 모두들 원하는 만큼 감자에 듬뿍 발라 먹을 수 있는 샛노란 버터 덩어리가 식탁 한가운데에 놓여 있었다. 비버씨에게는 맥주가 있었다. 내 생각과 마찬가지로 아이들은 민물고기만큼 기막히게 맛있는 것은 없다고 생각했을 게다. 삼십 분 전까지만 해도 살아있던 물고기를 프라이팬에서 튀겨낸 지 삼십 초도 안 돼 생선을 다 먹어치웠으니까. 비버 부인은 오븐에서 생각지도 않던 뜨거운 김이 모락모락 나는 끈적끈적하고 큼직한 마멀레이드 롤빵을 꺼내가지고 왔다. 그러고 나서 빵을 다 먹은 후 곧바로 차를 마실 수 있게 불 위에 주전자를 올려놓았다. 각자 찻잔을 들고 간이 의자를 뒤로 밀어 벽에 기대놓고는 만족스럽게 큰 숨을 길게 내쉬었다. 비버씨가 빈 맥주잔을 밀어내고 찻잔을 앞으로 당기면서 말했다. 자, 내 파이프에 불이 잘 붙을 때까지 좀 기다려줘요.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갑시다. 다시 눈이 내리고 있군요. 비버씨는 창 밖을 흘끗 내다보며 덧붙였다. 잘 됐어요. 눈이 오니까 아무도 우리를 찾지 못할 거예요. 설령 누가 당신들을 미행했다 하더라도 발자국을 찾을 수 없을 테니까요.